특별한 경우 아니면 그 무관한 문장 고르기 문제는 킬러급을 못 내. 왜냐면 얘가 기본적으로 두괄식 구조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 시험 문제를 만들려면. 근데 이제 만약에 마지막 문장이 결론 유도가 되면 미괄식 구조를 내거나 주제문 생략형을 내면 이건 좀 성격이 달라질 수도 있어. 자, 봐봐. 우리들 대부분은 선생님이 이번에 이거 재밌게 봤어. 뭐냐면 봐봐. Be prone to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에 당하기 쉽다로 우리가 친숙한 표현이야. 근데 이 to 다음에 누가 나왔나 봐. 우리가 얘랑 비슷한 게 be subject도 있지만 be likely도 있거든. 이때 이 to의 성격이 재밌는 건 be prone은 선생님이 뒤에 동사가 나온 것도 많이 봤거든. 지금 보니까 이번에 한번 사전을 찾아봤어. 그래서 be prone to는 이 to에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명사가 와도 돼. 그러니까 얘가 이 to가 어떨 땐 to부정사고 어떨 땐 전치사 to도 다 되더라고. 어, 아주 그래. 우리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즉각적인 만족을 원하는 경향에 빠져들기 쉽다야. 빠져드는 경향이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열거형 예시기법을 쓰지. 끊임없이 유행을 타기 위해서, 트렌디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새 옷을 구매하고, 자, keep up. 자, 유행을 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최근의 것, 가장 최신의 것들을 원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어지지. Seeking immediate result. 즉각적인 어떤 결과나 즐거움을 찾아다니는, 그래서 즉각적인 만족을 원하는 것에 빨려 들어가고 빠져들기 쉽다는 거야. Even though 양보절 대비대조를 통해서 주절을 강조해야 되지. 자, 비록 뭔가를 지금 당장 선택하는 것이, 이 표현 눈여겨봐도 for a moment가 아니야. 그럼 정관사 the를 살려야 돼. 그 순간에는 그 순간에는 기분을 좋게 만들지는 모르지만 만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좀 더 longer term 장기적인 시야의 관점을 취하고 self discipline 자기 억제를 발전시키게 되면 그것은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냐면, 자, 요 장기적인 관점이나 자기 억제력을 만들어내는 거, 이거는 아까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것과는 대조되는 거지. 그렇게 되면 그것은 더 크고, 자, 미래에 더 큰 보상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어. 그럼 필자의 주장은 뻔히 드러난 거 아니야. 그치? 소재, 주제, 불일치 관점에서. 그러면서 그것을 압축적으로 뭐로 했냐면 만족을 지연하는. 근데 이게 너무 모의고사에서 많이 나왔다는 거야. 지연된 만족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지연된 만족이라는 전략은 우리의 능력이야. 뭐 하는 능력이냐면 자, 즉각적인 즐거움을 추구하는 이러한 유혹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능력이고 그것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장기적인 목표에 계속 집중하는 것을 가능하게끔 만들어줘. 소재 주제 일치하지? 이런 식으로 소재 주제 일치성을 찾으면 돼. 자, 뭐가 중요하냐면 더 큰, 큰 그림의 목표를 갖고 있는 게 중요해. 그러나 자, 뭐를? 엄청나게 중요한 여기 지금 it that 강조구문 보여? 여러분들이 최종적인 결과를 다가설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은 의미심장한 짧은 짧은 목표라고 했어. 잠깐만, 이건 뚱딴지지. 이렇게 되면 뭐야? 소재 주제 불일치가 나와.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관한 문장 고르기 문제 유형치고는 이 번은 빠른 정답이지. 그래도 당황하지 말고 삼 번에서 이 삼 번이 누구랑 이어져야 돼? 일 번이랑 소재 주제만 일치하면 얘가 틀렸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반드시 소재 주제 불일치를 찾아야 돼. 다행히 단어가 누구야? involve야. 자, 선생님이 어떤 얘기했어? 자, 수능 초창기에 영어를 연구했던 사람들이 다 얘기했던 거야, 이거는. 나뿐만 아니라 include, involve, indicate. 지금도 이거 삼총사인 것 같은데 더 늘리지도 못해. 얘네들은 첫 번째는 피는 큐이다 개념 정의를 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뭐뭇을 포함한다는 뜻의 열거형 예시의 전략이 될 수도 있어. 즉 include, involve, indicate는 말 그대로 앞문장과 뒷문장이 뭐야? 등호야, 등호. 어? 등호야. 그러니까 삼 번 보기가 완전히 딱 만약에 일 번 문장을 받아낸다면 우리가 추론하고 짐작했던 이 번 문장의 소재 주제 불일치가 딱 맞아 떨어진다는 거야. 응? 자, 얘가 등호야. 거기에는 이건 열거형 예시에 가깝네. 예산과 지출을 신경 써서 신경을 써서 예산과 지출을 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어. 뭐뭐뿐만 아니라 규율을 만들어내고 인내력을 끄집어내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자, 충동적인 결정과 충동적인 의사결정을 회피하기 위해서. 그럼 얘는 요 전략이랑 일치하는 거지. 그리고 그거에 대한 상세한 부연 설명이 불가하지.
이 번이 말이 안 되지. 나머지는 훑으면 돼. Think about. 응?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의 어떤 금전적이고 금융적인 어떤 목표를 만들고 있을 때 즉각적이거나 즉각적인 어떤 만족과 지연된 만족에 대해서 생각해 보라는 거야. 이건 장기적인 목표잖아. 그치? 자, consider 그리고 고려해 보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의 목표가 단기적인 성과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 이때 디자인 무슨 뜻? 설계하다가 아니야. 고등학교 이상 영어에서 디자인은 거의 고안하다, 의도하다야. 응? 더 큰 그림을 향하고 있는 것을 고안하고 의도하고 있는 건지 살펴보라는 얘기지. 자, 소재적으로 너무 뻔해. 항상 무관한 문장 고르기 문제형은 두가식 구조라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소재, 주제 불일치, 그 다음에 오답 체크 원칙만 찾으면 그 연습을 하면 시간이 훨씬 더 단축돼. 삼, 사십 초 안에 끝나. 오케이? 응? 오늘.